빌립보서에서 말씀하는 권면 중에서요, 특별히 가장 많이 빈번하게 사용되는 표현과 단어가 기쁨, 기뻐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쁨과 더불어서 가장 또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요, 뭐냐면 한마음, 한마음이 되십시오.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One spirit, one mind를 가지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기뻐하십시오, 한마음을 가지십시오 라고 말씀하는 이유는요, 그만큼 교회 안에 사실은 두 가지 큰 어려움들, 시험거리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도무지 기쁠 수 없는 불안하고 답답하고 두려운 상황이 여러분 교회 안에 있거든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살아가고 삶을 살아가면서 가정의 생활을 하고 교회로서 모여서 생활을 할 때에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진공의 상태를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정말 현실이 있는, 서로 투쟁하면서 밥을 먹어야 하고 서로는 같이 살아가고 살아가야 하는 여러분 그런 세월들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이 세상 가운데 예수 믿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때로는 우리 예수 믿는 믿음에 대하여서 반대하는 이들이 또 힘이 있어서 권세로 우리를 찍어 누르는 그런 경우도 있고, 때로는 그때나 지금이나 JMS나 신천지 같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단들이 왜 저런 사람들한테 그렇게 빠져가지고 속아 넘어가서 그렇게 인생을 망칠까, 시간을 허비할까 하는 여러분 그런 상황들이요, 그때나 지금이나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러한 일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특별히 우리 가정에 우리 주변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면은 참 이 삶이 믿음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기쁨보다는 두려움이 생겨나게 되어지고 불안함이 생겨나게 되어지고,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복음을 전했다가 저렇게 감금되어지고 잘못도 없는데 오랜 구속의 상황을 갖게 되고 재판도 앞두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 믿다가 잘못하면 저렇게 매도 맞고 감옥에도 갇히고 저렇게 끌려가가지고 우리 고향 땅 떠나서 고생고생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죽으면 어떡하지? 여러분 이런 불안과 염려들이요, 교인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바울 사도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다면 사는 것도 유익한 것처럼 죽는 것도 유익이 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우리에게 우리가 고난도 주님 안에서 받도록 하기 위하여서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라고 계속해서 한 마음에 대하여서 같은 마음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요, 이 여러 많은 사람들이 다양하게 모인 교회가 여러분 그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작은 다툼과 사소한 갈등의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도 교회로 이렇게 모여서 사실은 여러 가지 또 늘 좋은 모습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갈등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비교적 최근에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20년, 21년, 작년 22년까지 교회가 모이는 데 어려움이 있을 때요, 우리 안에서도 예배를 드리는 것에 있어서 참 서로 다른 의견들이 있어서 의견 충돌이 일어나기도 하고 갈등이 있었기도 합니다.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니야, 우리가 그래도 절대로 예배를 포기할 수 없어 하면서 이렇게 서로 갈등하고, 사실은 우리끼리 다툴 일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을 바라보고 예배를 바라보는 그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또 그래서 교회를 섬기고 또 기도하는 것에 대한 그런 입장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사소한 갈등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은 내부의 문제는 외부의 문제에 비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여러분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특별히 예수 믿는다라는 것으로 인하여서 때로는 정말 지도자를 붙잡아가서 감금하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또 권세를 가지고 예수 믿는 믿음을 이렇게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것이 여러분 큰 문제라면은, 교회 안의 다름과 이로 인하여 생기는 작은 사소한 오해나 갈등들은 비교적 작은 문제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나 바울 사도는요, 이 작은 문제를 작게 보이지 않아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주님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십시오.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따라서 우리가 같은 마음, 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가서 2장 15절에 보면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예, 이제 포도원에 꽃이 피어서 조금 있으면 이제 아름답게 포도원이 이렇게 또 꽃이 피고 곧 열매를 맺게 될 터인데, 여러분 그때가 되었는데 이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주의하여서 그 여우를 잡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우는 큰 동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집에서 기르시는 고양이나 강아지만한, 어쩌면 어떤 경우에는 강아지보다도 더 작은 것이 여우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 작은 여우 한 마리가 아름다운 포도원, 이제 꽃이 피고 아름답게 되어질 우리의 포도원을 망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우를, 작은 여우를 경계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러할 때만 포도원이 아름답게 지켜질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여기서 아가서에서 말씀하는 포도원은 가정을 말씀하는 것이고요, 사랑하는 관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날 우리 교회로 빗대어서 말씀한다면은 아름다운 주님의 포도원인 교회가 이제 꽃이 피고 아름다운 시절과 또 아름다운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예배하고 교제해야 할 텐데, 여러분, 이 아름다움을 허무는, 우리의 하나됨을 허무는 작은 여우, 정말 작은 문제들이요, 정말 별것 아닌 것들이 그게 크게 되어져서 교회가 큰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작은 것을 작게 보지 않는 것을 지금 작은 것을 작게 보지 아니하고 그 작은 것에도 마음을 쏟아서 교회가 든든할 수 있도록 바울은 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교회의 어려움에 대한 해결책. 교회가 사실은 서로서로 교회를 섬기는 일에 있어서 우리 4장 2절 말씀에 보니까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두 여성 지도자들이 다르게 좀 마음이 있었고 교회를 봉사하는 데 있어서 섬기는 데 좀 갈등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4장 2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권면하는 걸 보니까 이 두 여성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교회가 좀 이렇게 좀 서로 좀 갈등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요, 교회가 아주 찢어질 만큼 깨질 만큼의 그런 갈등이 아니에요. 그냥 좀 티격태격 하고 있었던 거예요. 마치 사도행전 6장에 헬라파와 히브리파 사람들이요, 구제받는 일을, 자기들의 과부들을 구제하는 교회에서 구제연금으로 돕는 일을 가지고 서로 좀 이게 틱틱거렸던 것처럼 이 빌립보 교회도요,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여인들을 중심으로요, 이게 서로 아마 구제하는 일일지도 몰라요. 아마 교회에서 애찬하는 일일지도 몰라요. 아니면은 새로운 새신자들이 교회에 오면은 그들을 어떻게 또 영접하고 어떻게 교제해야 되는지 그걸 가지고 이렇게 좀 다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은 뭐 그때는 성가대가 없었겠지만은 성가대실을 3층을 쓸 것이냐 4층을 쓸 것이냐, 본당에서 연습할 것이냐, 옷은 어떤 걸 입을 것이냐, 이런 거 가지고 서로 다퉜는지도 몰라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겠죠. 그러나 이것을 작게 보지 아니하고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을 품고 또 같은 마음을 가지고 다시금 연합할 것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교회로 모일 때에 교회가 기쁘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고 가득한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말하는 한 마음, 같은 마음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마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너희 안에 품으라. 우리 빌립보 교우 여러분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따라 같은 마음이 되십시오. 한 마음이 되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다름과 여러 가지 다툼과 갈등의 상황들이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안에서 한 마음이 되어질 때 사실은 다름이 기쁨이 되어지고 아름다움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다면은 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첫 번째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순종의 마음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순종의 마음. 예, 우리 안에 품어야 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의 그 첫 번째는 바로 순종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셨습니다. 이 땅 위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수고하셨습니다. 순종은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신을 위해 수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순종은 하나님 아래 자신을 위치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역할과 자리가 하나님 아래에 있음을 알고 그 하나님 아래에 두는 것이 순종입니다. 오늘 본문 6절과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하나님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예, 우리 기독교는요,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직후부터 그리스도 예수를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 예배 때마다 고백하고 가르쳐 왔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의 그 유명한 말씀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과 태초부터 함께 계셨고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선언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바로 하나님이심을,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고백하는 것이 우리 역사적인 기독교의 변하지 않는 신앙입니다. 예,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과 같은 분이십니다만, 그러나 이 빌립보서의 신앙의 고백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등됨을, 하나님과 같게 여김을 취하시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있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첫사람이었던 아담과 예수님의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요, 예수님을 두 번째 아담이라고 소개합니다. 로마서 5장 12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도움을 받으실 것입니다. 첫사람이었던 아담은 하나님과 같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금지하신 선악을 아는 나무의 열매를 취하여 먹습니다. 예, 이게 지금 빌립보서 2장 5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라는 이 말씀이요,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해서 첫사람 아담의 행위를 우리에게 쉽게 떠오르게 하는 거예요.
선악을 알고자 하는 알고자 해주는 열매를 취하여 먹어서 하나님과 동등되고자 했던 아담은 그러나 어떻게 됐느냐? 도리어 하나님의 형상과 생명을 잃어버리고 인간 이하의 모습으로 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인간 이하라는 것은요, 원래 하나님께서 또 창조하신 인간의 그 아름다운 형상, 영광의 형상의 모습에서 멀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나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며 하나님이시지만 오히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태어나셔서 내려오신 것이죠. 이것을 그리스도의 하강, 강하라고 또 어려운 용어로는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고, 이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신 거예요. 첫사람 아담이 하지 못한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순종함을 이루어서 아담이 잃어버린 인간의 형상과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오직 순종함을 통해서 일어난 구원의 사건입니다. 순종은 자신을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아래에 위치시키는 것입니다. 내 뜻도 하나님 아래에 두고요, 내 마음도 하나님 아래에 두는 것입니다. 내 고집과 열심도 하나님 아래에 두고, 나의 소원도 하나님 아래에 두고, 오직 하나님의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내 모든 것을 하나님 아래에 둠으로 인하여서 내가 온전히 하나님과 또 함께하는 은혜를 누리는 것이 순종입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통하여서 순종의 그 최종 형태를 온전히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8절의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본문 8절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전부터 유명한 신학자들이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신 것을 이렇게 비유하여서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가 반려동물들을 아무리 사랑하고 좋아하고 이뻐한다고 하지만은, 그래서 요즘 세상에 반려동물을 위해서 병원도 다니고 뭐 미용실도 다니고 어디 여행 가면은 또 호텔에 맡기기도 하고, 여러분 지극정성으로 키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그렇게 해도 사람이 내가 반려동물을 사랑한다고 개와 강아지가 될 수는 없지요. 고양이가 될 수는 없죠. 내가 그 모습 그대로 되어질 수는 절대 없는 건데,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사람과 같은 형상으로 영광스러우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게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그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버지께 죽기까지 복종하셨는데 여러분 그 결과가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것은 완전한 순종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완전히 순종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했던 것처럼 우리도 완전히 순종하며 끝까지 순종하기 위해서 십자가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문자적으로 순종의 십자가, 정말 십자가를 만들어서 지고 가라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내 생명보다 더 앞에 두고 정말 내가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순종하라는 의미죠. 우리의 생명도 포기할 수 있을 때 진정한 순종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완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순종은 그래서요, 우리의 생명을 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 보니까 순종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위하여서 헌신하는 것이 또한 순종임을 말씀합니다. 순종이 십자가를 감당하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면 또 두 번째 순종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서 열심을 다하여서 수고하는 겁니다. Something do 하는 것입니다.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그 유명한 달란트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어느 주인이 종들을 불러서 먼 곳으로 가기에 앞서서 달란트들을 각각 맡기지 않습니까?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 두 번째 종에게는 2달란트, 마지막 종에게는 1달란트를 맡기고 멀리 떠납니다. 부탁하고 떠납니다. 그리고 이제 오랜 세월이 흘러서 주인이 돌아와서 이제 종들을 불러서 각각의 결산을 하죠. 5달란트 받은 종, 2달란트 받은 종은 각각 와서 5달란트씩 2달란트씩 일해서 수고해서 더 많은 것을 남깁니다. 그러자 주인이 칭찬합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되었으니 지극히 큰 것으로 내 주인의 영광에 참여할지이다 라고 축복합니다. 칭찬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은 어떻게 합니까? 주인님, 제가 주인님은 마음이 굳은 사람이라는 걸 알아서 이것을 혹시라도 잃어버릴까 봐 두려워서 주인님이 맡기자마자 저는 땅에 파고 잘 감춰두었습니다. 그러다 지금 주인님 앞에 지금 땅 판 것을 묻었던 것을 다시 가져와서 다시 돌려드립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주인이 이 종을 되게 야단을 칩니다. 이 게으르고 악한 종아 하면서 오히려 그것을 이 은행에다 갖다 맡겼으면 내가 이자를 받았을 텐데 네가 그걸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너 있는 것도 빼앗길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를 쫓아냅니다. 그에게 주었던 달란트를 빼앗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달란트 이야기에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주인이요 사실은 종들에게 각각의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 비유에서는 맡겨요. 뭘 하라고 얘기는 안 합니다만은 그게 전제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하고 똑같은 비유가 누가복음 19장에 므나 비유가 나와요. 므나, 달란트가 아니고 므나. 거기서는 주인이요 각각의 므나를 맡기면서 이거 가지고 장사하라고 직접 말씀을 하십니다. 이거 가지고 장사해라. 뭔가를 하라는 거죠.
마태복음 25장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은요, 맡은 대로 잘 보관했어요. 잃어버릴까 봐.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아무튼 이 한 달란트를 잘 보관하고 지켜냈습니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 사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게 되었던 것이죠. 그거를 충성된 일로 주인은 보지 않아서 그를 책망하게 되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순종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바로 순종의 마음인데, 이 순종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의 생명을 다하기까지 하는 것이고요. 또 특별히 주님을 위하여서 정말 뭔가를 해드리는 것, 헌신하는 것이 바로 순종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빠진, 십자가가 빠진 순종은 순종이 아니고요. 주님을 위하여서 내가 뭔가를 헌신하며 수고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순종이 결단코 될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 두 번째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사랑의 마음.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했을 때 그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바로 사랑의 마음입니다. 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사랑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주님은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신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누구보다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동시에 죄인인 우리들을 이 세상에 무엇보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바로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예수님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서 대신 돌아가실 만큼 죄인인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가 분명히 드러나는 장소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죽음도 유익한 것으로 여기고, 사랑은 고난도 은혜로 보게 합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아니 죽음보다 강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고린도전서 13장의 그 유명한 사랑에 관한 말씀에서 사랑은 결코 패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마지막이 되어가지고 모든 것이 다 없어질지라도, 은사도 없어지고 방언도 패하고 믿음도 없어지고 소망도 없어질지라도 언제까지나 사랑은 남아서 사랑이 이긴다, 사랑이 영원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바로 이 사랑의 마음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러므로 필연적으로 십자가에서 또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이어진 것처럼 형제 사랑으로, 교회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을 죽기까지 순종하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은 형제 사랑으로 이어지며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죄인인 우리들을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 이 두 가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필연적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되고요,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됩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드러나며 증명이 되어져야 합니다.
사무엘상에 나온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러했습니다. 사무엘상 20장 17절 말씀이죠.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예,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그와 같은 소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요나단은 다윗을 보자마자 그 마음에 합하여서 그를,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을 사랑해서 죽는 것도 유익이고 고난도 은혜로 보는 바울입니다만, 빌립보 교회들을 생각한다면 내가 죽지 않고 풀려나 교우들과 함께하는 것을 소원함으로 사도는 교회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 안에서 예배할 때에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게 오늘 2장 1절의 말씀이잖아요. 이 말씀은 어떤 의미냐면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 안에 권면이 있지요. 여러분에게 사랑의 위로나 성령의 교제가 있지요. 긍휼이나 자비가 있지요. 이미 빌립보 교인들 안에요, 성령의 긍휼과 자비와 교제와 권면이 있음을 전제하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인들이 이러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성령의 권면과 위로와 긍휼과 자비가 있기 때문에 바울을 예수 믿은 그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돕고 기도해주고, 바울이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구속되어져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그를 위하여 기도하며 왕래하고 돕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성령이 빌립보 교회와 교우들에게 이미 계심을 말씀하면서 이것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겁니다. 성령이 여러분에게 있음을 이미 알고 있다면 성령께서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순종할 수 있도록, 교회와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도록 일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품은 성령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으로 변화될 것을 기대하고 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예, 특별히 성령 안에서 예배할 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우리는 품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인 사랑의 마음과 순종의 마음은 그냥 저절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한 거룩한 교회로 모여 한 자리에서 함께 신앙을 고백하고 함께 주님을 찬송하고 함께 성찬을 나누고 함께 은혜를 말할 때에 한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 본문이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은 그리스도 찬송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교회가 예수를 믿은 그 처음부터요, 교회가 함께 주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해 왔던 놀라운 내용입니다.
여러분, 신약의 제자들, 사도들, 예수님도 그렇고 모든 신약에 나오는 성도들이요, 주요한 성도들이, 특별히 사도들, 제자들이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유대인들은 절대적으로 뭘 믿는 사람이라면, 뭘 믿는 사람들이냐면요, 이 땅에 오직 하나님은 한 분이다, 야훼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절대적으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유일신앙이라고 그러죠. 유일신앙. 이것이 유대인들의 신앙과 세상의 모든 다른 신앙을 엄청나게 구별짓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었던 예수님, 다 유대인들이었던, 그래서 분명한 유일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이 제자들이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바로 이 예수님을요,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본체로 고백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역사적인 기독교와 유대교가 갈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처음부터 교회는요, 바로 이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의 주이심을 고백하게 되는데, 그 고백과 찬송의 내용이, 오래된 고백의 찬송의 내용이 바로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2장 5절부터 11절의 그리스도 찬송시는 교회가 언제 사용을 했느냐? 무엇을 위해서 사용했느냐? 교회가 예배로 모일 때마다, 그 첫날 교회로 모여서 예배할 때마다, 아마 바울이 빌립보 지역에 이르러서 처음 복음을 전하고 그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 루디아와 그리고 그가 감옥에서 만났던 그 간수와 그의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릴 때 처음으로 선포했던 것이, 처음으로 가르쳤던 것이 아마 바로 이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의 이 내용이었을 거예요. 주님은 원래 하나님이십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같은 모양으로 이 땅에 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는데, 이제 그 주님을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여서 우리의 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예배 때마다, 교회에 처음 예배부터 예배 때마다 교회로 모이는 교우들과 더불어서 교회는 같이 고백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막 예수 믿게 된 교회 이제 막 전도되어져서 온 새가족들, 초신자들에게도 바로 이 사실을, 그리스도가 주이시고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예배를 통해서, 또 오늘 우리와 같이 새가족의 모임을 통하여서 가르치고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고백을 통하여서 교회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러한 고백을 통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인 한 마음을 품고, 여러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고난도 은혜로 여기며 심지어 죽음조차 하나님 안에서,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유익임을 고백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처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자 소망하십니까? 결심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함께 교회가 되어져서 같이 예수 믿는 성도들과 더불어서 예배하는 것에 힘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거룩한 한 장소에 모여서 우리가 한 하나님을, 한 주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같은 이 공동의 신앙의 고백을 따라서 담아서 예배하며 찬송하며 우리가 함께 모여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어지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한 마음이 되어져서 세상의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물러남이 없고 우리가 무너지지 않고 언제나 승리하는 기쁨의 교회, 승리하는 교회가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품고 살고 있습니까? 누구의 마음을 품고 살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사랑하는 그 마음과 순종하는 그 마음을 품기 위하여서 우리가 그리하여 한 마음 되기 위하여서 한 성령 안에서 교회로 함께 예배하십시오. 예수의 마음이 우리를 한 마음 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 하나님에게, 교회에게, 성도에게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